자, 팀 디펜스 바로 한번 조져보겠습니다. 일단 현재 6인이고 총 8인까지 가능한데 2대2대2대2 팀 맵이지 않는가. 아니, 상점부터 왜 이래 이거. <laughs> 시작부터 서로 견제하면서 시작할 수 있는 거야? 짐레 5원, 세자르, 헌킬. 초반에 시민을 많이 안 주니까 싼 거로 일단. 어? 뭐야 이거? 0인데? 뭐지? 옆으로 가기? 야, 뭐 고봉밥인데? 일단 이거 간다. 업글 가능하고 1미네랄 Overlord? 아, 레벨이구나. 1레벨부터 해가지고 22레벨까지 스커지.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아, 이거 고하는 건가 본데? 여기 미네랄인데? 와, 미니맵 씨. 1시민 1미
Upgrade complete.
업당 1미 증가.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여기 앞에. 야, 뭐야? 그냥 중립 유닛으로 나오는 건가? 신박한데 이거?
Howdy, no sweat. Sure thing.
그러면 지상은 길 막으면 맞지 끝날 것 같고 공중 잘 막으면 될 것 같은데?
Did someone page me?
크립 여기 못 벗어나고 후딱 깨는 팀이 승자인 건가? 어우, 무려 3원짜리 히드라. 아, 여긴 또 공중 가네. 다채로운 거 봐, 맵. 좋은데? 좋은데? 우리는 조금 가성비 위주의 유닛 조합.
Need medical attention?
좋아요, 좋아요. 이쪽도 좀 볼까? 레이스, 배틀, 뮤탈, 아비터. 뭐야 이거? 아비터가 가려가지고 씨. 오, 카잔? 노투? 쿨? 뭐 종류가 다 있네. 요까지?
Need medical attention?
입맛대로 고르면 될 듯?
야, 지상은 아예 길 막아야겠다 이거. 와, 하나 흘리면 끝이야? 팝에서 지금 다 죽은 것 같은데? 그럼 일단 우리 조합부터 짜고 가자. 서로 공중 가던가 서로 지상 가던가 한 명 공중 한 명 지상 이렇게 가던가. 지상 길 막는 거 굉장히 좋아 보이거든. 15, 30. 이거 가느니 요거 가는 게 맞지 않나? 업글 개수야 뭐 뽑아봐야 알겠지만. 아, 이런 거 궁금하네. 0딜짜리 피닉스. 오타 존나 나네. 알렌? 알렌? 파랑 알렌? 그럼 파랑 알렌 가서 길 막고 내가 쿨자 갈게. 맵이 고봉밥이라 볼 게 많네. 쿨자 와씨 10이 올라가는데? 개수 맞돌이. 개수 개맞돌인데요?
Where does it hurt? On my way.
가보자. 아, 근데 아쉬운 게 보상을 좀 같이 줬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10kill당 1시민이라 조금 아쉽다. 개수가 개맛있는데 이거? 길막은 해야 될 것 같아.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아까 전판 경험상 지상 길막은 하는 게 맞고 그 다음에 이제 공중 쫓아다니면서 잡는 게. 70 알렌. 뒤에 쭉 가는 거는 내가 잡는 걸로 하고. 근데 개수가 너무 맛있는데? 이쪽에 라인 모으는지도 볼 수 있으니까.
Did someone page me?
공중도 사거리 긴 알렌 좋은데? 좋은데? 요걸로 겹치기 하고.
Hey there. Sure thing. All right. Sure thing.
파벤만 잘 넘기면 된다 우리.
Where does it hurt?
쫓아다니면서 컨하지 뭐.
I'm going. No sweat. Yep. All right. Sure thing.
레이스 맛있다고? 일단 첫 번째 위기가 파벳인 것 같거든?
Need medical attention?
개맛돌인데? 어어어? 잠깐만, 뮤탈 개미쳤는데? 도리도리 맛돌이 그 자체인데 그냥 닭돌인데 그냥 이거?
Yep. All right. I'm going. Hey there. Yep. Hey there. I'm going.
존나 맛있는데?
Where does it hurt?
쿠션딜 야무지고 개수 야무지고 상성 좋고 기동성 좋고. 와, 너무 맛있는데?
Howdy. Sure thing.
아, 근데 파랑도 좀 킬 조금 더 먹어야 되는데 시민 죽인 없을 거 아니야 이거. 길을 일단 막아놓고 차라리 그래 레이스가 나은 것 같아 배틀보다. 이 배틀이 기동력이 구려가지고. 와, 갈뻔. 갔어? 유언 남길 시간은 주네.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죽었는데 살짝 팔딱팔딱 튀는 그 느낌인데?
All right.
아, 이거 파랑이 kill 먹고 길막을 일단 해야 될 것 같은데? 길만 막으면 될 것 같으니까 파랑 다 매겨야 되는데?
Did someone page me?
아, 울트라 씨. 저기도 갔는데? 아씨, 경쟁팀이 있어야 되네?
What's up?
일단 시작하면 의논부터 하고.
I'm going. Yep. What's up? No sweat. All right. I'm going. No sweat. Howdy. How y'all doing?
쌍지상 1시민짜리 해가지고 공업 찍어도. 근데 공중은 확실히 골리앗이 사업돼 있어가지고 맛있는 것 같거든? 1시민짜리 뮤탈?
No sweat. How y'all doing?
아, 얘는 가디언 디바인데.
쿠쿨자가 개 맛돌인데? 오, 야, 17이나 올라가네 dragoon?
Where does it hurt?
오, ghost 22? 잠깐만, 기본 딜 0짜리 애들 왜 이렇게 맛있냐? 뭐야? 도리도리 맛돌이네 그냥. 개맛돌인데? 드라고스트 섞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이러면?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한 명 드라 한 명 ghost 가면 되겠는데? 가디언은 좀 갈 필요 못 느끼고 일반 뮤탈보다는 쿠쿨자 가는 게 맞는 것 같고. 개수 2배라. 아, 맛있네. Good good. 공업 좀 더 하면 될 듯? 공업 개수가 워낙 맛있으니까. 야, 근데 ghost 드라 존나 맛있어 보이는데?
Need medical attention?
딜 0짜리들의 반란.
On my way.
야씨, 맛있다. 공중만 막으면 되네. 공중만 잘 막으면 된다. 아주 좋아요. 아, 맞아. Overlord 좀 앞으로 데려오자. Dark 안 보일 수도 있잖아. 물론 길 막긴 했는데.
Where does it hurt?
둘둘이니까 딱 라인 웨이브 뭐 나올지 대충 봐가면서 진행하면 될 듯? 아, 배틀. 아, 근데 길막 진짜 좋은데? 자, 시민 쓰시고 다들. 03 갈까 그냥? 못 참겠는데? 1짜리 뮤탈을 괜히 뽑았다. 스투코프 개수 50이래. 와, 드라씨 화력 도라이급인데?
Where does it hurt?
오, 비빈다.
Need medical attention?
그 스테이지. 이번엔 그냥 넘어갈 거고. 개빡이긴 하네 이거 울트라가. 갔어?
Did someone page me?
이 팀 죽지마 제발. 같이 깨자.
What's up? I'm going.
피닉스 맛없다.
Yep, I'm going. Yep, I'm going.
아비터 아비터 아비터.
Did someone page me?
밥인데? 밥이다 밥이다. 별거 없네 아비터. 어? 이러면 드라나 고스트 하고 뮤탈 가야 되나? 뭐 할?
Howdy. Hey there.
드라?
Sure thing.
아씨, 야, 마린은 왜 세 마리나 잡아먹냐? 짐레 5마리고 마린 3마리인데.
Howdy. No sweat.
드마가 몰래 드마?
What's up? All right. Howdy. Sure thing. What's up? All right. How y'all doing?
드라가 좋은 게 덩치 커가지고 길막이 존나 잘 돼서 개꿀이다.
Sure thing. I'm going. No sweat.
10풀 8? 아, 모르겠네. 야, 이러면 그냥 구린데 그냥? 뮤탈 압승인데 뮤탈? 공중 뮤탈이 너무 좋은데? 이러면? 그렇지, 공업 한 개 찍어야 돼. 길막 바로 되겠는데? 스카웃면 무적 아니냐? 캐리어 스카웃 저기 미쳤네? 일단 우리 바로 길막.
Need medical attention?
일라의 길막 개꿀이네. 열받는데 개수는 좋은 캐리어. 오야 씨. 아, 마린은 좀 아닌 것 같은데 이거?
Did someone page me?
뭐 스팀도 없으니까. 고스트 뮤탈? 마린이 이게 세 마리가 좀 많이 좀 짜치는데? 뭔 세 마리나 필요해 이게.
야, 아비터에서 죽겠는데? <laughs> 그냥? 고스트 뮤탈이냐 드라 뮤탈이냐. Marine이 3마리인데 개수 별로에다가 스팀팩 없고 짐레이너는 5마리라. 아비터에서 죽는 그림이 예상되는구만. 우리 바로 죽을 것 같은데? 내가 지금 화력이 안 나온다. 옷 좀 보면 고스트가 나은 것 같다. 망라 스커지?
Upgrade complete.
망라 스커지 한정으로.
Need medical attention?
고스트 뮤탈? 왜 1원짜리 그냥 뮤탈을 쓰고 있어? 그리고 이제 한 부대 넘어가면 두 부대 컨해야 되잖아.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쿨자 써, 쿨자. 내가 볼 때는 드라 쿨자 쓰거나 고스트 쿨자 쓰면 될 것 같은데.
On my way.
오! 야! 강력한 딜의 캐리어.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요! 현재까지 캐리어 괜찮아 보이는데? 업글을 1업만 찍어도 셉터 8개라. 야씨. <laughs> 근데 어이가 없긴 하다. 이게 씨 맞냐 이게? 캐리어 30인? 캐리어 좋아 보이냐? 캐리어 괜찮은데? 레알 괜찮은데? 이게 캐리어야?
와, 근데 개똥 같다. 갔다. 저항 없이 우린 간다. 안녕히 계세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 씨. 아씨. 우리 고캐 가자, 고캐. 야, 쿨자가 아, 솔플 아예 못하는 거야? 와, 맵 좀 진짜 칼 같네. 하나 흘리면 바로 그냥 강퇴해버리고 구경 안 시켜주고 싱글했다고 보내버리네. 저 아비터에 숨겨진 캐리어가 진짜 맛있는데? 이거 맞지? 야, 이 시민이 3마리인데 씨. 가성비가 이게 맞나? 말 안 되긴 하네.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아, 근데 이거 거리 조절 잘해야겠다. 저기 저그 creep 들어가는 거 계산해야 되네. 와, 근데 캐리어 미쳤다.
Where does it
여기 고스트 레이스, 고스트 쿨자, 고스트 레이스. 진짜 캐리어가 순수 성능으로만 봤을 때 말도 안 되긴 하네. 30인인 거에다가 얘가 한 60인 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성능이 도라인데 그냥 진짜? 공업도 한 개만 찍으면 된다 사실. 야, 노라드2 얘는 개수가 너무 맛없네.
need medical attention?
와, 씨야, 직접 써보니까 이 도라인데 얘 그냥? 고트인데 고트.
Where does it hurt?
내가 다 잡아야 되지 뭐.
와, 와, 야, 존나 맛있는데? 직접 써보니까?
No sweat.
맛돌이도 이런 맛돌이가 없는데?
Where does it hurt?
아, 근데 파랑이야 kill을 너무 못 먹었다. 내가 다 먹어가지고 길막을 못했네. 와, 이걸 그냥 막네? 어질어질하네 성능이. 이번에 배틀?
Hey there. All right. No sweat. All right.
Need medical attention?
아니 이러면은 고스트가 너무 못 큰다. 혼자 그냥 사실 kill 다 먹어버림. 와, 씨, 지우개 아니야?
No sweat.
오우, 맛있다. 와, 씨.
I'm going.
나 공이업 할래.
I'm going. All right.
길막 good.
Going. All right. Yep.
Need medical attention?
울트라 울트라 울트라. 두 개 스테이지 공짜. 와, 야, 나 시민 복사하는데?
Howdy. No sweat. I'm going.
시민이 복사가 된다고?
Where does it hurt?
존나 세네, 씨. 말도 안 된다. 와, 진짜 벨붕은. 야, 이래서 여기 아비터 놔둔 거냐? 여기 숨겨놓은 거?
How y'all doing?
캐리어 위에는 뭐야? 그냥 스카웃인가? 그냥 스카웃이고 여기가 알타?
Need medical attention?
오, 저기 벌써 15레벨 vessel을 갔네?
How y'all doing?
국밥이 그냥 캐리어인데?
Hey there. No sweat.
Did someone page me?
Howdy. No sweat. Sure thing.
뭐 도라인데 그냥?
Did someone page me?
Howdy. Sure thing. No sweat.
I'm on the job. Did someone page me?
방울이 vessel. 시민 쓰는 속도를 못 따라가겠는데? 막았다. 우리 진행 속도 봐.
What's up? All right. I'm going.
Vulture vulture.
Attention?
일 미친. 진짜 꿀은 캐리어였구나.
On my way.
연구해도 되고. 왜? 아? 여기 깨버렸는데? 일단 그러면은 쿠쿨자를 써도 되고 길막만 한 다음에 공중유닛 가면 그렇게 어려운 맵 아니었다 라는. 어쨌든 오케이 GG.